전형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합격한 학종은 내신과 함께 비교과를 꼼꼼하게 관리해야 해요. 1학년 때는 진로 탐색 기간으로 조금 다양한 활동을 하고 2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진로를 정해서 그 분야에 맞는 내용으로 생기부를 채워나가도록 노력했어요. 안녕하세요. 러셀 강남에서 고3 윈터스쿨 때부터 수능까지 공부하여 고려대학교 생명과학부에 수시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 학업 우수형으로 합격한 나연우입니다. 너무 좋아요. 수험 기간 동안 못했던 여러 활동들을 하면서 바쁘고 재밌게 지내고 있어요. 처음에는 윈터스쿨 기간에만 러셀 바사관에 다니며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갖기 위해서 선택했어요. 그런데 다녀보니까 관리도 잘해주시고 공부 시간이 확실히 확보되는 것 같아서 내신 기간 포함 수능 직전까지 쭉 다니게 되었습니다. 겨울이 다 지나서 공부를 시작하면 늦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기본 개념부터 꼼꼼하게 다져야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늦게 시작해서 나중에 고생하지 말고 빨리 시작해버리기로 결정했던 것 같아요. 덕분에 강사분들 커리큘럼도 밀리지 않고 잘 따라가고 수능 전까지 세운 계획을 알맞게 실천할 수 있었어요. 전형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합격한 학종은 내신과 함께 비교과를 꼼꼼하게 관리해야 해요. 1학년 때는 진로 탐색 기간으로 조금 다양한 활동을 하고 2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진로를 정해서 그 분야에 맞는 내용으로 생기부를 채워나가도록 노력했어요. 또 수시 최저를 놓치지 않기 위해 수능 공부도 소홀히 하지 않고 특히 국어, 비문학 등 꾸준히 감을 잡아야 하는 과목들은 수시 기간 중에도 틈틈이 했던 것 같아요. 수시 합격의 길이 최저를 통해 열릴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2학년까지 내신 대비로 매우 매우 바쁘기 때문에 수능 준비할 시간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2학년 겨울방학부터 수능 대비의 필요성을 크게 느끼고 매일 열심히 공부했어요. 개념 강의를 통해 기본기를 다지면서도 자신만의 자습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여 개념이나 문제풀이에서의 약점을 보완하려고 노력했어요. 또 제게 맞는 실전 모의고사도 규칙적으로 풀면서 감각을 익혔어요. 국어는 꾸준히가 가장 중요한 과목인 것 같아요. 매일 1시간에서 2시간씩은 꼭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 습관을 길렀어요. 국어 공부법은 정말 다양한데 너무 이리저리 휘둘리면서 공부법을 바꾸지 말고 자신만의 공부법을 정해서 뚝심 있게 연습해야 하는 것 같아요.
수능 1교시라 실전에서 긴장될 수 있으니 아침 시간에 시간 관리를 하면서 모의고사를 푸는 연습도 정말 많이 했어요. 수학은 개념을 대충 보고 바로 문제풀이로 넘어갔다가는 심화 문제를 만났을 때 잘 풀어내기가 어려워요. 저는 처음에는 수학 과목을 정해진 풀이법이 없고 그냥 감으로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많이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수학도 개념을 탄탄하게 공부하고 개념별 대표 유형을 잘 이해하면서 어떤 문제에서 그 개념을 활용해야 할지를 똑바로 알고 공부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 저는 오답노트를 잘 활용했어요. 틀린 문제가 왜 틀렸는지, 앞으로 비슷한 문제를 보면 어떤 행동 양식으로 풀어나가야 하는지 오답노트를 통해서 정리했어요. 덕분에 수학 성적을 많이 올릴 수 있었어요. 영어는 스스로 어휘가 부족하다고 느껴서 영어 단어를 최대한 많이 외우려고 했어요. 기본적인 영단어를 잘 알아야 해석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50개 정도씩 외우는 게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절대평가 과목이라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 않겠지만 영어도 오랫동안 안 하면 감을 잃는 과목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문제를 풀어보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수능 직전까지도 개념을 복습하는 게 좋아요. 킬러 유형의 문제들만 많이 풀다 보면 사소한 개념들이 헷갈릴 수 있어요. 또 모의고사 시간이 길지 않으니 하루에 꼭 한 세트 이상의 과탐 모의고사를 풀었어요. 모의고사 오답을 하면서 제가 어떤 개념이나 유형이 약한지를 잘 파악하고 개념 노트를 만들어 정리해 두었어요. 저는 우선 윈터스쿨 기간에는 개념을 배우고 3학년 기말고사 이후부터 6월 모의고사까지는 심화 개념까지 확실하게 다졌어요. 9월 모의고사 때까지는 중요한 문제풀이 방법과 킬러 유형을 익혔고 그 이후부터는 수능 시간표에 맞춰 모의고사 위주로 실전 연습을 했어요. 국어에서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었는데 우선 개념 강의를 들으면서 개념을 익히고 기출 교재로 헷갈리는 문제들을 복습했어요. 메데프, 코알 모의고사에서 언매 문항들이 난도가 꽤 높았는데 이 문제들을 풀고 오답하면서 부족한 부분들을 다시 공부할 수 있었어요. 수학에서는 미적분을 선택했었어요. 학원 자료 중에서 장현진 모의고사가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문제를 풀고 이해가 가지 않으면 선생님께 직접 질문할 수 있어서 좋았고 윈터스쿨 기간에 매일 제공되는 수학 문제들도 열심히 풀면서 공부했어요. 과학탐구 중 생명과학 1, 지구과학 1을 선택했어요. 두 과목 모두 메데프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전처럼 풀어볼 기회가 있었고 특히 지구과학은 1년 동안 러셀 단과 수업을 들으면서 실력을 키울 수 있었어요. 수학 과목이 가장 어려웠어요. 미적분 선택 과목 선행을 안 해서 부족한 공부량을 채우느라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월 모의고사에서 2등급을 받자 많이 속상했고 수학에 대한 두려움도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실력이 오를 순간을 기다리면서 정말 끝까지 열심히 했어요. 장영진 선생님의 단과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취약한 부분은 개념 강의로 보충하고 모의고사 반에서는 실전 감각을 기르며 점점 자신감을 갖게 되었어요. 결국 수능에서 인생 최고 점수인 100점을 받으며 성공적으로 성적 향상을 이룰 수 있었어요.
좋은 선생님들이 계신다는 점이 러셀 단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마침 원래 듣고 싶었던 선생님의 수업이 있어서 1년 동안 들었는데 매우 만족했어요. 그리고 학생 관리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어 문의사항이 있을 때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바자관에서 한 층만 내려가면 단과 강의실이니까 이동시간 절약은 물론 되고 KF94 마스크 필수 착용 등 방역이 되게 철저해서 코로나 시기에도 안심하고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고3 중 가장 빨리 지나가 버릴 수 있는 시기는 1월에서 2월 겨울방학이라고 생각해요. 이 시기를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강제성이 있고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규칙적으로 공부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마침 집에 가까운 곳에 러셀이 있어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윈터스쿨 기간에 이루고자 했던 공부 계획들을 거의 다 끝낼 만큼 많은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고 공부 열정이 넘치는 주변 친구들에게 에너지도 많이 받을 수 있었어요. 윈터스쿨이 끝나고 그때 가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으로 앞으로 수능까지 공부 계획의 틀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었고 스스로 공부하는 연습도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목표 대학을 향해 나아가야겠다는 의지가 생겼어요. 시간표에 맞춰 다 같이 공부하는 바자관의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혼자 독서실에 다닐 때는 못 느꼈는데 바자관에서는 열심히 하는 친구들과 함께 시너지를 내서 공부하니까 집중도 잘 되고 제가 공부하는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는 안도감도 가질 수 있었어요. 그리고 휴대폰을 제출하고 인강 사이트 외 다른 사이트들의 접속이 차단되니까 딴짓하지 않고 공부에만 열중할 수 있었고 깜빡 잠이 들면 깨워주신 담임 선생님들과 조교분들 덕분에 낭비하는 시간이 많이 줄었어요. 공부하다가 힘들면 쉬는 시간에 담임쌤 자리로 가서 고민 상담도 하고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좋을지 공부 방향을 잡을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러셀을 처음 등록할 때 어떤 단과 수업을 들어야 할지 고민이 되어서 선생님께 추천을 받았었는데 제 공부 성향을 물어보시면서 잘 맞는 수업이 무엇일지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또한 수시 지원 기간에도 여러 번 상담해 주시면서 제 생기부에 맞는 수시 지원 전략을 같이 짜주셨는데 덕분에 수시 합격을 이뤄낼 수 있었어요. 항상 맞게 하고 있는 걸지 불안에 떨어야 했던 고3 시기에 옆에서 많은 격려와 조언을 해주신 고성호 선생님 덕분에 많이 안정된 수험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러셀에 다니면서 단 한 번도 코로나 때문에 크게 걱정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넓은 바자관에서 책상 가림막과 함께 학생들 간의 거리두기도 잘 되었고 급식 역시 멀리 떨어진 각자의 바자관 자리에서 먹어서 안전하다고 느꼈어요. 재원생 전원의 KF94 마스크 착용 의무화도 좋았어요. 처음에는 KF94 마스크가 조금 답답해서 일반 마스크를 쓰고 싶기도 했었는데 며칠 적응하고 나니까 불편함이 사라졌어요. 오히려 감염 걱정이 줄어서 마음이 더 편해졌어요. 내신 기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수능 공부를 잠시 쉬고 수능에는 나오지 않는 내신 과목들에 집중해야 했기 때문에 수시를 챙기지 않는 다른 학생들에게 뒤처지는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그럴 때마다 학교 선배님이나 담임선생님, 같이 수시하는 친구들에게 고민 상담하며 얘기하고 불안감을 없앴던 것 같아요. 수시 공부와 정시 공부를 함께하는 건 정말 힘들지만 버텨낸 여러분께 그만큼 좋은 보상이 주어질 테니 좀만 버티고 화이팅 하세요. 입시가 끝나면 여러분들의 해가 찾아올 거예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